인터넷 최저가를 드리는데 날짜를 말씀 안 드렸네. 시월 일일부터 시월 칠일까지 인터넷 최저가로 판매를 합니다. 오랜만에 셀렉샵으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컨셉이 있습니다. 어떤 컨셉이냐 하면 제가 사용하고 싶은 장비를 골라왔다는 거죠. 첫 번째는 제가 그동안 눈여겨봤던 그립스와니 마더 텐트, 그리고 제커리 파워뱅크 백 플러스 삼백 플러스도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사용하면서 만족했던 베른 화로대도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랜턴도 준비했습니다. 오랜만에 셀렉샵에 가져온 장비는 바로 티피 텐트가 되겠습니다. 그 중에서도 그립스와니 엄마 텐트, 마더 텐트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티피 텐트의 단점을 그대로 갖고 있어요. 죽는 공간이 많다라는 거. 하지만 설치는 쉽고 텐션, 각은 잘 나옵니다. 거기에 더해서 이제 날씨가 제법 쌀쌀해지니까 등유난로도 써야 되고 화목난로 쓰는 맛 요거 포기 못하거든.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은 홀잭 작업이 되어 있었으면 좋겠더라고. 그래요. 지퍼로 빼도 돼요. 지퍼 열고 해서 그쪽으로 연통을 뽑아도 되지만 좀 더 안정적으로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은 홀잭만한 게 없겠죠. 그립스와니 마더 텐트는 그 홀잭 작업이 돼 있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홀잭 작업이 돼 있는 텐트를 찾으신다면 그립스와니 엄마 텐트. 그리고 이번에도 베른 브이에스티 화로대도 준비를 했습니다. 당연히 인터넷 최저가로 말이죠. 수납 부피도 작고 간단하게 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 번 사용해 보니까 좋았던 거는 아이지티와 호환이 된다라는 거죠. 베른 화로대, 브이에스티 화로대도 최저가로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제커리 파워뱅크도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 아주 작은 거, 그리고 적당한 사이즈의 크기 말이죠. 지난번에 천 에이 모델을 인터넷 최저가로 판매를 하니까 여러분들 싹 쓸어가시고 재고가 없는 것 같아요. 요거는 천 에이보다 사이즈가 작습니다. 그러니까 용량도 작겠죠. 유에스비-C 포트 있고 유에스비-A 포트 있고 그 다음에 C가 잭 포트도 있고 당연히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있습니다. 정말 좋았던 거는 태양광 충전이 된다는 점이죠. 자, 이제부터는 좀 태양을 받을 일이 좀 적긴 하지만은 여름 같은데 그럴 때는 태양광 패널을 펴놓고 충전을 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요즘에 거의 이 삼백 플러스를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다. 당연히 인터넷 최저가를 드리는데 날짜를 말씀 안 드렸네. 시월 일일부터 시월 칠일까지 인터넷 최저가로 판매를 합니다. 자, 삼백 플러스는 좀 부담이 돼 라고 하면은 이 백 플러스도 아주 요긴하거든.
당연히 고속 충전되죠. 그리고 유에스비-C 포트 두 개, 유에스비-A 포트가 하나 있습니다. 일 박 이 일이나 아니면 전력 소모를 많이 하지 않는 그런 전자기기를 사용한다라고 하면은 백 플러스로도 충분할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근데 이 두 개의 사이즈는 비교가 되는데 실제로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실 것 같아요. 천 에이가 이 정도고 삼백 플러스가 이 정도고 백 플러스가 이 정도고 오백 밀리리터 생수통과 비교를 하시면은 가늠이 되실 거예요. 여러분 용도에 맞게 사용하시는데, 아, 천 에이는 너무 컸어. 이 두 친구 인터넷 최저가 아주 쏠쏠합니다. 어때? 됐어? 응. 그리고 루메나 랜턴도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 작은 것부터 소개를 시켜드리자면 엑스 쓰리 모자 같은 데에다 우선 끼워서 사용하는 랜턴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클립이 있기 때문에 모자 창 쪽이라든지 원하시는 부분에다 끼우고 각도를 조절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랜턴이 두 군데, 아니 세 군데가 있습니다. 이 빨간색 불 나오는 거, 그리고 이 이 구짜리가 하나 있고, diffused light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빛이 분사되는 세 가지, 세 가지 원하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엑스 쓰리 모델이 되겠습니다. 꼭 모자에 붙여서 사용하지 않으셔도 되고, 이쪽에 카라비너를 걸고 뭐 랜턴 스탠드에 끼운다거나 아니면 텐트에 건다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소형 랜턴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요것도 당연히 일월 칠일까지 인터넷 최저가로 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오 점 일 프로 엘이디 라이트도 준비를 했습니다. 이게 다른 브랜드하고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하면 잘 안 오거든. 모 브랜드의 쓰리 페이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저희가 장박 동안 이 랜턴을 사용했습니다. 같은 랜턴이 아니라 이거보다 좀 더 긴 한 이만한 랜턴을 사용했는데 그것보다는 다소 컴팩트하긴 합니다. 이쪽에 사분의 일 인치 소켓이 있어가지고 삼각대에 끼워가지고 사용하실 수 있고, 삼면에 빛을 발하니까 원하는 만큼 조절하셔가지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씨 충전 가능하고요. 유에스비 C 타입 충전 가능하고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요즘에 이 브랜드 제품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. 디얼스입니다. 코드라 trash bag이 되겠습니다. 쓰레기통인데 지금까지 제가 알고 있던 그런 쓰레기통 사이즈보다는 다소 큰 느낌이 있습니다. 저희가 평소 사용하는 디얼스 가방보다도 좀 크니까요. 쓰레기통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다른 짐을 넣어서 어, 짐 보관용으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안쪽에 비닐을 고정하는 버클도 있으니까 말이죠. 안 쓸 때는 이렇게 접어서 보관을 하셔도 됩니다.
솔직히 이번이 가장 어려웠습니다. 왜냐하면은 솔직히 제가 새로운 장비를 계속 구입하는 것도 아니고 구입하는 것마다 만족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. 하지만 그런 건 있었어요. 저걸 한번 좀 사용해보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그 장비들을 심층 공부한, 응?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얘기, 그런 건 있었지. 그런 장비들로만 준비를 해왔습니다. 그립스와니 엄마 텐트, 마더 텐트, 베른 브이에스티 화로대, 제커리 파워뱅크 백 플러스 삼백 플러스, 루메나 엑스 쓰리 랜턴 오 점 일 프로 엘이디 라이트, 디얼스의 코드라 트래시 백까지 말이죠. 와, 이게 저랑 다람쥐님만으로는 해결이 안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조금 조금 좀 가져와 주십시오. 그래서 최저가로 한번 풀어 주십시오 하는 장비들, 여러분들이 희망하시는 장비들을 한번 댓글로 써 주십시오. 한 가지 나왔을 것 같아. 남산웍스 티유에프? 아, 그건 안 된다 그러대. 카즈미 비버던 프로, 아, 그것도 안 된대. 그런 거 제외하고 한번 댓글로 써주세요. 최저가로 부탁드립니다 하는 걸. 오늘 소개드린 장비는 시월 일일부터 시월 칠일까지 인터넷 최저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에 또 뵙죠.